안녕하세요. 인생 들려주는 여자 자닮세무회계 송애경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쌀쌀하더라고요. 여러분 어떠셨어요? 제가 이제 점심을 먹고 우리 멍멍이들 이제 네 마리인데 그 중에 저희 장군이를 조금 잠깐 데리고 산책을 다녀왔어요. 근데 너무 얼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등판으로 이 혹한의 추위가요, 제 척추를 타고 들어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춥고 쌀쌀한데, 제가 이렇게 커피 한잔 하면서, 오늘 여러분께 인생 얘기를 하나 좀 내가 들려주고 싶은데, 우리 같이 생각해 볼 거는 뭐 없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제가 남의 얘기도 좀 많이 듣는 편이고, 이제 제가 참 궁금해요. 이렇게 저도 이제 길을 가고, 어디 뭐 사람들이 많이 모인 장소에 가고, 요즘은 제가 주말에 이제 그 조세 소송 교육, 실무 교육을 제가 이제 심화 교육을 듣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서 보면은 그 세무사들도 왜 나이 든 세무사님들이 계시고 젊으신 세무사님들이 계시고 그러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50이니까 저는 약간 좀 중간에서 약간 중장년층에 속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제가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서 좀 이제 젊으신 분들은 젊으신 분들의 그런 부류의 분들이 모이시고요. 나이가 드신 분들은 앞쪽으로 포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면서 이제 그 중에는 제가 1차 때 교육을 들으면서 이제 좀 가까워진 세무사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얘기를 조금 합니다 하면 저는 그분들의 인생관이 참 궁금해요. 저도 왜 그러냐면은 우리 인생이라는 게 이제 솔직히 여러분의 인생이나 제 인생이나 이제 저희가 먼저 태어나서 살았던 그런 기억이 없잖아요. 불교에서 보는 윤회설에 의하면 이제 돌고 도는 삶이라 그러는데 솔직히 저희는 기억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 우리가 사는 이 인생은 처음 인생이고 그 아무도 경험해 보지 못한 그 역할이잖아요. 부모도 첫 경험이고 자식도 첫 경험이고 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참 저는 이렇게 저보다 좀 앞서가신 분들이 어떻게 저렇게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60대, 70대 그렇게 되신 분들 선배님들을 보면은 아, 저분들은 어떻게 인생을 살고 계신가, 그리고 저분들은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 굉장히 궁금해요. 이제 젊으신 분들은 이제 제가 그 나이를 넘어왔으니까 이제 물론 관심사에 따라서 개인차에 따라서 이제 궁금해하시고 관심이 가는 게 틀리겠지만 저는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젊으신 분들보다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그런 앞서갔던 그분들의 인생 자체가 정말 궁금하고 그분들을 보면서 저도 이제 제가 앞으로 살아간 인생에 약간의 그런 좀 어떻게 보면 좀 약간 도움을 받고 싶은 부분도 있고 약간 좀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성경험자니까 약간 그런 충고, 조언, 직언을 좀 듣고 싶어서 아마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이제 인생 얘기를 풀고 싶은 그 주제는요, 여러분.
제가 서두에서 좀 밝힌 것 같은데, 우리의 인생에 과연 중요한 게 뭘까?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게 방향인 것 같습니까? 아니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방법인 것 같습니까? 그러니까 쉽게 풀어서 우리가 이제 제가 방향이라는 것은 어떤 목적 지점을 얘기하는 거고요. 방법이라는 것은 노하우, 테크닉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어떤 살아가는 방법이, 노하우가 필요한 건지 아니면 살아가야 할 그 지점, 목표점, 방향 설정이 중요한 건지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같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게 방향 설정이 이제 중요하다는 분도 계시고, 살아가는 방법, 테크닉, 노하우가 중요하다는 분도 계시고, 저도 솔직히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방향 설정이 먼저인 것 같습니까? 그래서 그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까? 아니면 살아가는 방법, 노하우, 테크닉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51잖아요. 그래서 방향 설정도 물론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살아가는 방법, 노하우, 테크닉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저는 5대5 이렇게 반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도 약간 지금 이제 제가 50 이전의 삶을 살아왔잖아요. 살아가는 방향에 있어서 그리고 방법에 있어서 어떻게 제가 살아왔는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아시는 분도 아시고 모르시는 분은 모르시겠지만, 이렇게 50이 딱 되고 보니까 방향 설정 그리고 살아가는 방법 이 중에 이렇게 비중을 놓고 본다 그러면 방향 설정, 그러니까 목표점이 조금 더 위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요도가 약간 좀 이렇게 시소가 이렇게 있으면 여러분 방향 설정이요, 약간 조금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서 지금 약간 좀 단순화시키면 한 6, 방향 설정이 6이고 살아가는 방법, 테크닉, 노하우는 한 4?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번 잠깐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요즘 세상은 이제 굉장히 다변화되어 있고, 그리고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너무 강하고, 그리고 굉장히 요즘 AI가 지금 우리 생활이 많이 접목이 되다 보니까 사라질 이제 직업군도 굉장히 많고, 그러다 보니까 전문직들이 긴장을 해야 되고, <laughs> 그리고 참 많이 쫓기는 삶을 살아가야 되고, 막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저는 이제 항상 그 변화에 대해서 항상 좀 약간 좀 많이 약간 두려워했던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제가 지금 50이 넘고, 제가 30대는 지금 30대 초반에 제가 그때 한 20년 됐으니까 초반에 개업을 했고, 그렇게 해서 생활을 했고 삶을 살았고, 그리고 40대를 겪으면서 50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그 대학, 그 유년 시절, 그러니까 저의 세무사 이전의 삶은 일단 논외로 하고요. 세무사가 딱 되고 나서 그 이후에 20년간 걸어온 그 인생을 딱 봤을 때, 처음 10년, 30대에는요, 진짜 뒤도 안 돌아보고 옆도 안 돌아보고 그냥 하나만 보고 쭉 앞으로 갔던 것 같아요. 그냥 그게 무슨 어떤 방향 설정이 딱 있어서 그렇게 쭉 갔던 게 아니고요. 제가 살아야 되니까 그냥 쭉 갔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가 아니면 제가 이제 그런 어떤 경제적인 활동을 안 하면은 이제 저희 식구들이 힘들었을 것이고, 그리고 제가 항상 이 집안의 가장이기 때문에 열심히 해야 된다. 그러한 중압감 때문에 정말요, 제가 30대에는 앞만 보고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 가까운 그 지인한테 이런 말도 했던 것 같습니다. 언니, 나는 인생을 사는데 참 하루하루가 외줄 타는 것 같다라는 외줄을 타고 있는 심정으로 사는 것 같아. 그러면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30대의 저의 인생은 외줄을 타는 기분으로, 정말 그 외줄을 타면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 줄 하나에 이렇게 매달려 있으니까 어때요? 지금 솔직히 처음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뒤를 돌아볼 그 용기가 안 나요. 그리고 옆도 볼 여유가 없고, 그러니까 오로지 앞만 보고 가는 거예요. 앞만 보고. 그래서 저는 30대 그렇게 살았던 것 같고, 40대에는 약간 우왕좌왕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약간 권태기도 왔던 것 같고, 제가 이제 40대 건강이 안 좋았잖아요. 40대 말에 이제 40 이제 후반에 들어서는 건강도 안 좋아져가지고 수술도 2번 했고, 암이라는 친구도 저를 찾아왔고, 그러면서 했으니까 이제 아마 그때는 30대는 정말 못 모르고 그렇게 인생을 살았는데, 40대에는 그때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쳤던 것 같아요. 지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썩 잘 되는 일이 없었다라고 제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약간 좀 인생의 권태기가 왔고 조금 힘들었구나. 제가 지금 오늘 여러분하고 얘기를 하면서 느끼는 게, 아, 나는 40대 좀 힘들었구나. 40대 초반, 중반까지는 제가 이제 사무실도 이제 그 옮기는 과정도 있었고, 중간에 다른 약간의 이제 약간 좀 변화를 추구했던 그런 일도 있고, 하는 일도 되게 이렇게 좀 세무사뿐만이 아니고 부동산 투자라든가 이런 그런 문제, 이제 그런 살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면서 하는 과정 하나하나 하다가 40대 중반을 넘어서곤 제가 이제 조금 잠깐 쉬었던 것 같고, 그때 권태기가 왔던 것 같고요. 여러분, 정말 그때는 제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살았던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40대, 권태기 40대를 겪어서 지금 50이 딱 됐잖아요. 이렇게 딱 20년을 살아서 딱 50이 되고 보니까 여러분, 지금 제가 느낀 인생에서 중요하게 느끼는 게 뭐냐? 방향 설정이냐, 응? 아니면은 살아가는 방법이냐? 그러니까 무엇을 보고 살 것인가, 아니면 어떻게 살 것인가가 이제 놓고 이제 중요도를 따지라 그러면 무엇을 보고 살 것인가가 약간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제가 세무사라는 직업을 일례로 들면 세무사라는 직업이 이제 없어질 직업에도 속한다 그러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항상 드리는 말씀이 없어질 직업에 속할지는 모르지만 없어진다는 확정은 못한다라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이 세무사라는 직업에 다른 직업도 이제 이게 전문, 다른 이제 어떤 다른 그 직군의 그런 방향, 이제 직군의 그런 것도 연결시키면서 같이 협업을 하면서 나갈 수 있는 방향이 분명 있고, 좀 더 그 세무사라든가 아니면 다른 직업군으로서의 그 본인의 개인의 역량을 굉장히 다각화, 그리고 강화시키고 공부하고 부가가치를 올리고 항상 고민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시라 막 제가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제가 느끼는 건데요. 50이 넘고 보니까 여러분 이 방향 설정, 그러니까 목표 설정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세무사로서 살아가겠다. 나는 변호사로서 살아가겠다. 나는 의사로서 살아가겠다. 아니면 나는 그냥 어떤 본인이 관심 있어 하는 그런 어떤 사업을 하시는 그런 이제 CEO로 살아가겠다. 아니면 나는 샐러리맨으로 살아가겠다. 막 그러는데 요즘 우리 사회에 워낙 다변화가 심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영원한 직업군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방향 설정이 과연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 왜냐면 이제 방향 설정을 딱 내가 어떻게 어떤 직업을 딱 살기로 했는데 이 직업군이 한 20년 정도 지나니까 없어질 직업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요즘 기업들의 수명도 그렇게 길지가 않지 않습니까? 솔직히 직장이 솔직히 우리 목숨보다 우리 과거에는 그 직장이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존속을 했는데 요즘은 워낙 이게 테크닉이 다양하다 보니까 그리고 굉장히 위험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주위에 있는 그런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이 기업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느 시점에 가면 없어질 기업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굉장히 변화가 많이 되고 그리고 솔직히 위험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이런 어떻게 보면 리스크가 굉장히 많이 존재하다 보니까 그래서 우리가 직업도 이렇게 보면 방향 설정을 하라 그러는데 그럼 나는 어떠한 직업군으로 살아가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게 20년 후에 없어질 직업이네. 그럼 나는 그 방향 설정이 잘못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은 할 수 있는데 제가 이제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래도 방향 설정이 저는 약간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50이 넘다 보니까. 왜냐면 그 방향 설정을 하시고 여러분 여기다가 옷을 입히세요. 부가가치, 여러 그 방향 설정을 딱 하잖아요. 내가 만약 저처럼 세무사, 세무 전문가로서 살겠다. 딱 이렇게 방향 설정을 했잖아요. 그러면 쉽게 풀어서 얘기하면 그래, 이 세무 전문가로서의 방향 설정이 딱 됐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다가 옷을 입히시는 거예요. 법률 변호사 정도까지는 못한다 그래도 최소한 준변호사 정도의 그런 이런 공부라든가 학습 그런 게 돼 있는 그런 고부가 가치를 입히시고요. 그리고 뭐 부동산 투자와 관련돼서 아니면 주식 투자와 관련돼서도 공부를 많이 하셔가지고 그 준 전문가 그분들의 거의 한 그분들 역량이 한 80%, 70% 이상을 소화해낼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의 이제 그렇게 굉장히 고부가 가치된 고퀄리티에 여러분을 입히시면 됩니다. 입히시면 어때요, 여러분? 이렇게 가느다란 세무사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렇게 입히시고, 그리고 <laughs> 제가 먹는 건데 제 동생이 사줬습니다. 예, 요렇게 입히시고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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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히면 여러분 굉장히 뚱뚱한, 그리고 굉장히 단단한 그 우리 인생의 방향이 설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단단한 방향 설정이 되잖아요. 근데 메인이 뭐가 됐습니까? 우리 세무대리인으로서 저라면 이제 세무사잖아요. 저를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그럼 세무사가 주가 됐는데 옆에 법률도 많이 알아. 부동산 투자 그쪽도 많이 알아. 주식은 제가 이제 또 공부해야 되겠죠. 그것도 많이 알아. 뭐 이거 다 알아. 근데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인간으로서 이렇게 공부만 하고 이러면 살면 재미가 없어. 그러면 어때요 요즘? 뭐 저희 채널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주말 농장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농사꾼으로서의 그런 것도 입혀. 뭐 이제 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먹거리도 준비를 해야 되고 뭐 만들기도 해야 되고 하다 보면 뭐 전등도 갈아야 돼. 하다 보면 뭐 드릴로 뭐 뚫어야 되기도 못도 박아야 되고 솔직히 여러분 아니면 하다 보니까 뭐 변기가 뭐 물이 안 내려가. 그럼 그런 것도 바꿀 수 있어야 되고 수전에서 물이 터졌어. 그러면 수전도 바꿀 수 있어야 되고 그런 만능 엔터테이너에 대한 그 조각조각 좀 할 수 있는 거 조금 조금 하다 보면 여러분 이게 세월의 흔적에 따라 가지고요. 이게 점점점 기술자가 됩니다. 그런 기술자, 그런 설비업자, <laughs> 어떻게 보면 뭐 요리사까지는 아니지만 일단은 먹는 거 정도는 요리할 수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주부님들도 보면 그게 부가가치거든요. 고성능 퀄리티가 높은 직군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살림꾼의 퀄리티도 입혀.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해서 방향 설정을 해서 이제 나가시잖아요. 그러면 방향 설정을 딱 해서 놔둬서 딱 해서 우리가 우리의 그 공부를 하면서 우리의 그 부가가치를 올리고 우리의 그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게 단단하게 만든 이게 갑옷을 많이 걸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떠한 혹한이 와도 그리고 어떠한 세찬 비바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그 방향을 나갈 수 있을 방향을 향해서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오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나이가 이제 52줄에 접어드니까 앞으로 나의 인생은 좀 즐기면서, 그죠? 너무 30대에 제가 걸어왔던 송애경으로서의 그 삶이 앞만 보고 외주를 타면서 정말 생존하기 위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그 방향을 보고 나갔던, 그렇게 이제 힘도 없고 어떻게 보면 참 불쌍한 그런 삶을 살았다 그러면 40대 그렇게 어떻게 보면 과도기적인 그런 약간 좀 갱년기도 끼었던 것 같고요. 그런 삶을 산 40대를 지나서 이제 50이 넘고 보니까 앞으로는 아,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저는 저한테 지금 이제 만약에 당신이 당신의 인생에서 방향 설정이 먼저겠습니까? 아니면은 살아가는 방법이 먼저이겠습니까? 그러니까 방향 설정이 더 중요할 것 같습니까? 살아가는 테크닉, 노하우가 더 중요할 것 같습니까? 라고 하면 현재 제가 50대가 딱 되고 보니까 비슷한데 그래도 둘 중에 중요도를 조금 더 가치를 따지라 그러면 방향 설정이 약간 더 중요할 것 같다. 그리고 모르겠어요. 지금 60이 되고 70이 되면 그때 뭐 방향 설정이 더 중요할지 아니면 살아가는 방법이 더 중요할지는 그때 가면 또 모르겠죠. 변화할 것 같죠. 근데 지금 제 생각에는요, 여러분 제가 50이 넘으니까 이 50대 이 아줌마가 느끼는 이 생각, 마인드는 방향 설정이 조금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여러분의 인생을 살면서 과연 방향 설정이 먼저일까? 아니면 살아가는 방법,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의 그 중요도가 더 높을까라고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께 오늘 제 인생을 <laughs> 말씀을 드리면서 50에 제가 이제 중요하다고 느끼는 것, 방향 설정, 그리고 살아가는 방법의 중요도, 이 두 가지를 놓고 둘 중에 어떠한 거에 더 중요도를 더 놓고 보냐, 이 얘기를 한번 같이 풀어가고 있는데, 여러분 오늘 모쪼록 지금 날도 굉장히 쌀쌀한데 <laughs> 한 번쯤 앉아가지고 한 5분이든 3분이든 1분이든 여러분 가만히 좀 앉아가지고 좀 생각을 해보세요. 나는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이런 생각을 한 번쯤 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인생은 참 보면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억울하다는 생각을 많이 한대요. 저도 이제 최근까지도 그랬고, 참 저도 살아온 인생이 참 억울하다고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인생은 억울하다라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앞으로는 좀, 이런 억울한 마음을 약간 좀 잠깐 내려놓으시고요. 인생을, 우리 남은 인생 어떠한 방향을 향해서 나아갈 것인지, 그 방향을 향해서 나가는데, 이 방향을 향해서 나가려면 이제 주위에서 갖은 그 왜 주위에 이런 우리 이런 이 똥파리들이 많이 끼잖아요. 솔직히 여러분 잘 되는 사람한테, 그리고 항상 유명한 사람들한테는 똥파리들이 너무 많아. 그렇잖아. 정치하러 우리 그 인재이신 그 유명하시고 그 진짜 저명하신 분들 다 정치판에 가시면 다들 똥파리들 그렇게 많이 끼잖아요. 물론 그분 자체의 그런 어떤 도덕적 결함이라든가 어떤 그런 부재 때문에 이런 물론 안 좋은 소식도 많이 들리긴 하지만, 그리고 가족들에 대한 그런 것 이제 많이 그분들 발목 잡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유명하고 똑똑하신 그분들이 인재분들이 가시는데 왜 그렇게 될까? 저도 살아보고 이제 주위에서 저도 이렇게 보니까요, 항상요, 표적이 대상이 됩니다. 저격의 대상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항상 열심히 살고 잘 산다고 그러는데 항상 그렇게 잘 살아가시는 분들 앞에는요, 열심히 사시는 분들 앞에, 그리고 항상 보면은 참 정말 멋진 인생을 사시는 분들 옆에는요, 항상 똥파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그분들은 그렇게 열심히 사시고 그렇게 정말 그런 존경해야 될 그런 분들은요, 항상 저격의 대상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옆에 똥파리가 낀다고 해서 흔들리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설정해 놓은 그 방향을 향해서 정말 꽃바르게 바르게 쭉 정말 중간에 흔들리지 않으면서 옆길로 새지 않고 쭉 곱게 나가시려면요, 여러분 여기다가 이 방향 설정해 놓은 이 주축인 이 가느다란 심지에다가 여러분의 그 퀄리티에 부가가치를 입히십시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공부도 많이 하시고요. 여러분 한 방향만, 한 분야만 파지 마시고 그 분야도 물론 열심히 파서 굉장히 깊게 파서 굉장히 남들하고 차별화를 요구할 정도, 이제 차별화가 될 정도까지 올려놓으시고 옆에 또 입히시기 바랍니다. 법률 전문가, 세무 전문가 됐으니까 투자와 관련된 부동산 전문가, 아니면은 무슨 주부로서의 그런 주부의 그런 고퀄리티, 그리고 만능 설비업자, <laughs> 농사꾼, 이런 거, 그리고 우리가 어떠한 부분에 글도 쓰실 수 있는 분은 글도 잘 쓰시면 그것도 굉장한 그분의 부가가치거든요. 그런 부분까지 입히셔가지고 정말 비바람에도 흔들리지 않고 어떠한 저격이 와도 막아낼 수 있는 그런 단단한 모습으로 여러분 정말 재무장하시고 그 방향, 여러분이 설정해 놓은 그 방향으로 향해서 흔들리지 마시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인생 얘기를 들려드리면서 정말 놓치고 싶지 않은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방향 설정하셨으면 그 방향 설정에 대해서 분명히 여러분 굉장히 공부 많이 하시고 많이 업시키시고 그리고 그 옆에 계속 붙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이런 방향 설정을 향해서 나가는 이 주체를 여러분을 굉장히 단단하고 그리고 굉장히 그 누가 와도 흔들리지 않고 한 방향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춥습니다. 지금 겨울 초입인 것 같은데 11월 달에 눈이 보이고 지금 웬일입니까 이게. <laughs> 나 진짜 살다 살다 이렇게 눈이 빨리 내리네요 정말.
여름에는 너무 더워, 겨울은 또 너무 추워. 정말 냉난방비도 진짜 걱정인데 여기다가 또 날씨까지 이러니까 정말 미치겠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초심을 잃지 마시고 항상 열심히 사시고 항상 바르고 곱고 올곧고 그리고 항상 정직한 모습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행복하시고요. 여러분 다음에 뵐게요.